신약성경 126면 누가복음 18장 31절로 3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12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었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데 모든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 같이 내가 이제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고 채찍질과 고난 속에 죽어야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대목입니다. 34절에 보는 대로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기 느닷없이 이 본문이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누가복음 9장으로 가보시면 이미 복음서의 앞부분에서 이것이 시작되었는데 이제 다시 그 결정적인 국면에 들어있음을 증거한 것이 본문이지요. 누가복음 9장 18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가 등장합니다. 이 누가복음 9장의 위치는 참으로 기억해야 될 위치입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은 총 24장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말하자면 그러니까 세 등분쯤의 그 전반부에 해당하죠. 앞에는 족보도 나왔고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전 얘기들이 나와서 4장에서야 비로소 예수님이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시는데 4장에서 이 9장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제자들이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예수가 메시아라는 걸 고백하자 곧바로 예수님께서 나는 죽으러 온 사람이다, 그렇게 답하시는 장면입니다. 만만치 않은 대목이죠. 이 대목에서부터 그러니까 51절에 가시면 같은 누가복음 9장 51절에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감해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갑니다. 그것이 오늘 18장에까지 계속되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그것은 다만 여정이거나 기간이기보다 예루살렘에 죽으러 가신다, 죽으러 올라가시는 거기 때문에 죽음을 향하여 가시는 과정이라는 뜻이 됩니다. 죽음을 향하여 가는 과정이라는 뜻은 뭐냐 하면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서 나타나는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라는 고백이 가졌던 그 고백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하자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정정, 교정 혹은 새롭게 가르치시는 대목입니다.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메시아를 기다렸고 예수님이 그 메시아라는 것을 제자들이 확인합니다. 그 확인으로 사실은 당신이 메시아입니다 라는 확인으로 답이라고 생각했는데, 결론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다 이겁니다. 즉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 앞에 장들을 통하여 예수님의 여러 가지 이적들과 하시는 말씀들과 그 권위로 인하여 제자들은 그가 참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유대인들을 위한 구원자요, 그 약속했던 바로 그 구원자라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럼 이제 구원자가 와서 결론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결과를 줘야 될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자들의 이 고백은 결론으로 주어집니다. 본인들의 의도는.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이 이해한 예수가 구원자라는 사실로부터 하나님이 구원을 무엇을 목적하고 있고 어떻게 이루시는가 봐라 라는 출발점으로 삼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막연히 복받는 종교, 문제가 해결되고 평안과 또는 영생 복락이 약속되는 그런 종교라고 기대를 합니다. 거기에 틀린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그랬던 것 같이 우리도 동일하게 그것이 결론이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믿었으니 만사 형통하기를 바라고, 잠시 어떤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굳굳하게 지켜나가면 우리에게 허락된 약속들은 어떤 형태로든 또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 할지라도 결국은 그 결론, 만사형통이라는 결론, 영생복락으로 대표되는 그런 결론으로 주어질 거라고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예수님은 바로 그 기대를 뒤집고 있는 셈입니다. 예수님은 죽으러 가신다고 하고 제자들은 그 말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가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의 시점에 이르러 마지막에 이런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누가복음 24장 13절입니다. 거기 이 문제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돕는 사건이 있습니다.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시되 이르되 그들과 동행하시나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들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제자들의 그 슬픔과 답은 여기 이렇게 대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21절에 있듯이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저들이 바랐던 메시아는 분명히 구원자요 해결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죽어버리셨습니다. 저들은 아니구나 라고 낙심에 차서 지금 다른 데로 가고 있는 중이었고, 예수님이 오셔서 저들을 깨우치십니다. 25절에 있듯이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은 고난을 통해서야만 들어가는 것이랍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하여 그 답의 일부를 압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친히 이 땅에 오시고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사 우리를 구원하사 자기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이 영광이라는 말 속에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 다시 누가복음 9장에 돌아가 보시면 만만치 않은 것이 20절로 돌아오셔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가 이어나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 대신 수난을 당하셨으면 그의 수난으로 인한 구원이 우리에게는 기쁨과 감사와 형통으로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수난이 다만 우리를 구하는 방법에 불과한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따라야 할 길이라고 얘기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 목숨을 버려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영광으로 이어지는, 그리스도의 영광이 고난을 통과해야만 한다는 것이 우리 모든 예수로 인하여 구원을 얻는 그의 백성들이 걸어야 하는 길이요, 영광에 도달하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다 라고 가르칩니다. 우리는 사실 고린도 후서 4장에 있는 이 말씀에 대하여 놀랍니다. 한번 찾아가 보십시다. 288페이지 고린도 후서 4장 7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예수님의 수난이 아니라 신자들의 신앙 현실, 인생 여정의 수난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늘 우겨쌈을 당하고 버림받고 거꾸로 뛰림을 당하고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집니다. 우리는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해 죽음에 넘겨져 사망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자로 살도록 부름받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열어놓으시고 우리로 그 길로 부르십니다. 만만치 않은 요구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사뭇 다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를 믿노라 고백하고 이 자리에 나왔을 테이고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을 힘쓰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제자들이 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가 결론이기를 바라는, 그래서 저들의 기대와 소원이 세상적 이해 속에서 채워지는, 혹은 그 이해의 연장선상에 있는 어떤 형통과 보상이라고 바라는 것은 성경과 다르다는 걸 놓칩니다. 우린 고난으로 부름을 받습니다.
이 고난으로 부름을 받는 것은 성경 어디에서나 요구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로서는 사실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세상과 예수를 믿는 것이 같은 길이 아니라는 사실은 사도행전 4장에서는 이렇게 지적됩니다. 사도행전 4장 5절입니다. 사건 배경을 조금 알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이제 성령님이 임하시고 모두가 이제 담력을 가지게 되고 힘써 예수를 증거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가다가 미문 앞에 앉은 앉은뱅이를 고칩니다. 온 성에 소문이 나고 당시 사회 지도자들이 그를 불러다가 예수의 이름 전하는 것을 금하고 협박하여 내보냅니다. 그러나 저들은 거기에 굴복하지 않는 장면입니다. 4장 5절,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하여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두 번 대조가 나오는데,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 하나님이 살리신 예수, 너희 건축자들이 버린 예수, 그러나 모퉁이의 돌이 되신 예수, 이렇게 두 번 반복하여 대조가 나오죠. 우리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머릿돌로 하여 주의 몸으로 부름받은 그의 백성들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를 근거하고 예수를 내용으로 하고 예수를 목적하는 자라는 모든 뜻을 가집니다. 예수의 어떠하심이 우리라는 존재와 내용과 운명을 정하는 초석입니다. 그가 모퉁이 돌입니다.
예수가 걸으신 길을 우리가 걸어야 합니다. 그 길을 걸으면 세상이 그리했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 앞에 환난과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길을 통하여서만 하나님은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에게 그리하셨듯이 우리에게도 영광을 주시겠다고 합니다. 다른 길은 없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 문제가 만만치 않은 문제임을 압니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이해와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여러 번 누가복음을 하면서 확인했지만 고통을 면하고 자존심을 채우는 것 이외에 다른 기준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만 죄에서 구원하고 고난에서 구원하여 평화를 주고 형통함을 주는 것으로 구원을 목적하시지 않고 그 아들을 보내는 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그 아들을 주시고 그 아들을 육신으로 살고 반대하는 세상 속에서 고난과 수치를 당하게 하시는 길을 통과해서 어느 지점에 이르는 영광으로 우리를 부르시겠다고 성자 하나님을 보내어 기어이 그 일을 해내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아들에게 그것을 요구하셨고 그 아들이 그것을 순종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길을 따라가지 않는 한 하나님이 목적하시는 구원의 자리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신적 뜻과 그리고 우리를 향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시는 어떤 대접이 있다는 것만 압니다. 히브리서 5장에 가면 이 문제를 이런 식으로 다루죠. 356페이지 신약성경입니다. 7절입니다. 히브리서 5장 7절. 그는 육체에 계실 때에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신답니다.
자, 이건 만만치 않은 표현이죠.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립니다. 예수님이 걸으신 길은 통곡과 눈물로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자리까지 내려가신 자리랍니다. 그냥 기도하면 해결이 되고 믿음을 가지면 해결이 되는 간단한 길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성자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그가 심한 통곡과 눈물로 기도했어야 됐고, 8절에 있는 대로 그가 아들이신데도 불구하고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답니다. 이 온전하심은 순종으로 되었는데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하게 됐다는 것은 고난이 순종을 만들었다는 것이 아니라 순종이 고난까지 감수하게 만들었다는 뜻이죠. 고난을 감수하는 순종의 자리까지 가야 하나님이 의도하시고 목적하시는 어느 자리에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 문제가 기독교의 선택의 여지가 없는 요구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여러분의 기대와 소원과 사뭇 다른 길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 돌이 되는, 세상과 하나님의 뜻에 있어서 하나도 병행되거나 타협할 수 없는 전혀 반대의 길에 관한 것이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합의를 하거나 이해를 해서 이 자리에 있지 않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내 이해와 선택보다 앞서는 하나님의 붙드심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전인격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외면할 수 없는 진리와 생명 앞에 붙들린 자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그렇게 여러분을 찾아오시고 여러분의 영혼을 항복시킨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무엇을 의도하시는지에 대하여 계속 외면할 수 있습니다.
신자의 길이 그 존재와 현실과 삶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각오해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의 신앙 고백을 다시 정리하셔야 됩니다. 이 길을 따라갈 것인가 말 것인가를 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기대와 소원을 걸어놓고 하나님 앞에 떼를 쓰는 것은 참으로 말이 맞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동쪽으로 가면서 왜 인천이 나오지 않는가? 라고 요구하는 것과 같고, 계속 서쪽으로 가면서 왜 설악산이 나타나지 않는가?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설악산은 인천에 있습니까? 우리는 고린도후서 4장으로 돌아가서 이 말씀이 주는 이 약속을 마음에 깊이 기억하고 결단하셔야 됩니다. 290페이지로 돌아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 보이지 않는 것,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이 무엇인지 나 모르겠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보이는 보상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시지 않는다. 분명하게 성경이 얘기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이루는 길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고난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세상은 하나님과 그 가는 길이 다르다. 서로 충돌할 수밖에 없다. 구체적으로 뭐가 이루어지는가? 따라가 보셔야 됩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누가복음 말미에 가면 좀 더 분명하게 얘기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내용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우리를 찾아오시고 붙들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게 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어떻게 살라고 요구했는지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증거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길을 외면하고 기독교 신앙을 여러분의 소원대로 왜곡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불만을 터뜨릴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마음 깊이 이 문제에 대하여 말씀을 근거로 하여 주 앞에 엎드리셔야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만들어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따라가게 하옵소서. 분명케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을 이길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를 하지 않는 한 신앙이란 유지될 수도, 진보할 수도, 충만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 도전 앞에 각 개인이 믿음을 가지고 진심을 가지고 답하시는 오늘의 본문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길이 고난의 길인 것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세상의 약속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주께서 자신을 증명하기 위하여 죽으신 것이 아니듯이 우리도 자신을 증명하기 위하여 이 세상을 살 수도 없고 그것 하나로 자복을 할 수도 없습니다. 예수 안에서 보이신 그 영광의 길을 성경의 약속을 근거로 하여 이제 주 앞에 엎드려 소원해야 합니다. 믿음으로 간구해야 합니다. 주께서 힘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발로 일어나 이 길을 걸어야 합니다. 이 자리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셨으니 그 자녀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걸을 믿음도 힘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